아, 드디어 꿈에 그리던 펫샵을 오픈하는 거야. 동물을 사랑하는 손님들이 많이 모이겠지? 동물을 사랑하는 직원도 뽑고 말이야. 그럼 가게부터 만들어보자. 이야. 우와. 이번엔 인테리어를 꾸며봐야지. 계산대는 여기에 이렇게 놓고 완벽해. 이제 알바생만 뽑으면 되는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바생 뽑는다고 그래서 왔어요. 아, 네. 어, 동물은 좋아하시죠? 아니요. 예? 동물들은 귀찮아요. 아니, 그런데 왜 펫샵에 지원하셨죠? 그들을 실험하려고요. 예? 뭐야 이건? 빵! 으아! 말도 안 되는 애완동물 좋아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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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행이다. 어, 그러면 똥오줌도 치워야 되고 물건도 판매해야 되고 애완동물 추천도 해야 되는데요. 아니요. 예? 애완동물들을 변신시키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뿅!
웜에.
아니, 여기서 마법을 부리면 어떡해요? 나가세요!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나가! 아니, 왜 멀쩡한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에, 안녕하세요. 어, 아우, 또 이상해 보여. 저 강아지 완전 좋아해요. 어, 그래요? 네. 저 이렇게 보시면요, 뒤에도 꼬리 장식 티셔츠 입고 있고 머리도 강아지 귀 머리. 오, 그러고 보니 물론 강아지를 제일 좋아하긴 하지만 모든 동물들을 다 사랑해요. 저에게 맡겨만 주세요. 음, 좋아요. 여기서 일하도록 하세요. 만세! 안녕하세요. 어, 어서 와요. 저는 스페셜한 동물을 잘 다뤄요. 오, 유니콘도 키워봤고요. 오, 알을 부화해본 적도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아빠가 어, 스페셜 동물 박사시거든요. 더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해 펫샵에 지원했어요. 아, 아주 좋아요. 당장 일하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짜잔! 펫샵이 오픈했습니다. 야호! 손님이 왔어요. 이! 어, 유명한 분이다.
<laughs> 절 본 적 있나요? 네, 펫쇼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래요. 오늘은 쇼에 나갈 새로운 동물을 찾기 위해 이곳에 왔어요. 우와! 어, 근데 타고 오신 유니콘 자동차 유니콘이 있다면 정말 좋겠는데 마침 있어요! 뭐라고요? 여기 유니콘이 있다고요? 네! 자, 여기. 아, 귀여워! 이 친구를 입양할게요.
Yes!
정말 탁월한 선택이세요. 올해 또 우승하시겠어요. 그건 당연하죠. 내가 잘 키워줄게, 유니콘. <laughs> 자, 그럼 우리 또 만나요. 네. 우와, 유니콘이 입양됐다. 입양됐다. 펫샵이 유명해져서 정말 정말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어, 여기가 그 펫샵인가? 어서오세요. 구경 마음껏 하세요. 네네. 어, 여긴가? 아, 너무 귀엽다. 어, 우리 얘 키우자. 아니야, 얘 키우자. 얘 키우자. 구경 좀 할게요. 네네, 마음껏 보세요. 어, 내 스타일의 동물들. 이번에 일 등에서 엄마가 애완동물 입양해도 된다고 했어요. 마음껏 귀여운 동물들을 구경해보세요. 이야, 손님이 정말 정말 많네요. 저 찾으시는 애완동물이라도 있으세요? 에, 저는 잘 모르고요. 그냥 저하고 어울리는 시크한 동물을 찾아요. 제가 좀 표현력이 부족해서 강아지 같은 애완동물은 외로워할 수 있는데 관심을 가진 듯 안 가진 듯 해도 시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래도 저는 관리는 잘해줄 거예요. 아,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렇다면 미야오! 고양이가 딱이죠. 어? 고양이가 시크한가요? 예예. 아주 귀찮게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 있는 듯 없는 듯 그러면서도 관리를 잘해주시면 아주 행복해 할 겁니다. 아, 그럼 이 친구로 할게요. 미야오? 안녕? 미야오. 아, 반갑다는 뜻이에요. 아, 진짜 시크하네요. <laughs> 아, 그리고 이 친구는 빗이 필요할 거예요. 고양이들에겐 빗이 필수죠. 예, 예. 이것까지 같이 그럼 감사합니다. 네, 또 오세요. 예. 아우, 저는 강아지를 보러 왔는데요. 아, 강아지요. 지금 두 마리의 강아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닥스훈트하고 시바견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왠지 저하고 색감이 어울리는 이 닥스훈트 친구로 할게요. 아주 점잖고 신사다운 닥스훈트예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다면, 주의사항? 뭐죠? 사냥개의 본성이 있어서요. 공원에 가시면 비둘기를 공격하러 갈지 몰라요. 어머! 그래서 여기 이렇게 목줄은 필수로 갖고 다니셔야 돼요. 어, 너무 좋으네요. 그럼 많이 사랑해주세요. 걱정 마세요. 어렸을 때 강아지를 키워본 경험이 있어요. <laughs> 가자, 루팡. 어, 벌써 이름도 지어주셨네. 에, 저, 저는요. 어머, 딱 맞는 애완동물이 있어요. 정말요? 아직 말도 안 했는데? 짠! 우와!
짠! 진짜 제가 원하던 거예요! 알! 여기선 어떤 동물이 태어나죠? 그건 아직 아무도 몰라요. 이야, 더 좋습니다. 더 좋아요. 두 개 다 모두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정말 멋진 선택이세요. 아주 좋은 주인분이 되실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알 전문가는 나라고 나! <laughs> 우와, 진짜 딱 맞는 주인이 데려간 것 같아요. 전사인 저에게 어울리는 애완동물이 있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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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바로 드래곤! 드래곤! 어떤가요? 이야, 화보 같습니다. 화보. 딱이신데요? 드래곤은 사실 길들이는 게 까다로워서 전사 같은 분에게 입양을 시키고 싶어 했는데 아주 적임자가 나타나셨네요. 이 친구는 제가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또 오세요. 네! 에, 손님에게는 머리털과 갈기털이 잘 어울리네요. 주인과 똑 닮은 사자. 오호, 이야, 맘에 든다, 맘에 든다. 또 만나요. 귀여운 펭귄. 아, 귀여워. 펭귄은 원반을 좋아해요. 네? 처음 듣는데요? 왠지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꼭 훈련시켜서 동물농장에 출연해볼게요. 화이팅! 가자. 틱틱틱틱. 아기 팬다요. 우와, 너무 귀엽네요. 아기 팬다는 아직 아기니까 요렇게 우유를 먹이셔야 돼요. 우와, 어, 잘 키우겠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 손님이 왔어요. 저는 돈이 많아요. 예? <laughs> 로벅스를 이만큼 들고 왔고요. 시바견이랑 그리폰 주세요. 어, 부자 주인을 갖게 되었네요. 우, 우. 아, 그리고 남은 애완용품까지 모두 싸그리요. 이야, 진짜 돈이 많으시... 근데 어떻게 들고 가세요? 어, 잠깐만요. 우와! 여기에 모두 실어주세요. 그러면 남은 용품 공 넣고
사료 넣고, 그릇 넣고, 다 들어가 들어가! 럭비공 넣고, 개벽다기 넣고, 강아지 목줄 넣고.
그리고 제가 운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강아지를 뒤에 태우고. 우와! 다음에 새로운 애완동물 들어오면 또 찾아올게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우! 사장님, 애완동물들이 모두 입양되었어요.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오픈할 걸 그랬네. 어, 정말 수고 많았고 또 새로운 동물들을 데리고 와야겠어.
Yes!
오늘은 퇴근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어, 그래, 잘 들어가. 이야, 동물을 이렇게 사랑하는 주민들이 많다니 펫샵 하길 너무 잘했는걸? <laughs> 다음 펫샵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로블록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중에 하나, 입양하세요 피규어 세트를 재미있는 상황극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온라인 잼버스 샵이나 오프라인 장난감 할인 매장에서 만날 수 있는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플레이세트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부품들과 인테리어 소품, 각종 애완용품, 아직 부화되지 않은 알, 두 개, 펭귄, 팬더곰, 신사 강아지, 닥스훈트죠? 어? 깜짝아! 대머리였어! 뭘, 뭘. <laughs> 유니콘, 고양이, 독수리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리폰이 낫겠죠? 헉, 날개도 움직여요. 우와, 대박! 어, 나 얘 키우고 싶어. 날 입양하세요. 입양해. 시바견. 역시 머리가 돌아가고요. 어흥! 용맹한 사자 라고 하기엔 귀여워. 어흥. <laughs> 그리고 드래곤. 우와, 얘도 역시 날개가 푸득 푸득 푸득. 내가 무슨 닭이냐고. 그리고 세 개의 캐릭터. 와, 퀄리티 정말 좋고요. 당연히 머리가 돌아가고 앉을 수도 있고 뒷모습에도 짜잔! 깡총! 누가 봐도 개인간? <laughs> 요 큰 피규어는 무릎도 접혀요. 그리고 의상 뒤에는 꼬리가 있어. 이 모자 정말 많이 봤는데 뒤에는 이렇게 머리카락이 길게. 와, 입양하세요 피규어를 갖게 되다니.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할 오! 오! 대박! 대박! 이거 이동장, 이동장을 이렇게 이어서 타고 다니는 거잖아요. 바나나 자동차하고 유니콘 오토바이? 어, 이거 아들이 이름 뭐라고 했는데. 야호! 우와, 끝내주죠. 이렇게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플레이세트, 우리 나청자 친구들도 정말 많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랑나 상황극에도 깜짝 출연 종종 시킬게요. 다음에 또 정품 로블록스 피규어 꼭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나랑나.